민준아, 추워? 네롱. 에? 민준이 추워? 아니, 쌤 말한 건데? 네롱. 유나는 괜찮아? 네. 나너 이상한 거 보냈어. 괜찮아. 다 말하면 그래. 딱 이렇게, 딱 이렇게 해가지고. 아! 우아 뭘! 유나 미나야? 말안 듣는 것도 똑같네? 윤아임, <laughs> <유나의> 미나야! <laughs> 똑같아요. 너네 이상하다 한배 속에서 나왔니? 이고엄 <목소리> <목소리> 음, 아, 어, 엄마한테 얼굴 한번 보여줘 얘도 <목소리> 야좀 닮은 것도 같기도 하고 엄마는 뭐만 보면 닮았고 민준이 까꿍 어 알았어 야 뭐라고 써? 미리 미리 찍어! 이렇게, 이렇게! 확대해서 이렇게! 자리빨리렇고싶렇게 이렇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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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 이렇게! 이렇라서렇게 이렇게! 예렇 예, 이렇게! 잘렇어이렇이거게이아이 나도 못 보겠어. 여기서 내가 다리 찢기. 숨어있는 그인자가 있어. 여기, 여기, 우와. 이 사진들 그 똑같다. 있는... 얘 봐. 응 똑같아. 어. 지금 바닥에서 나 절대 바닥에서. 야, 여기서 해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아? 이리 와봐, 이리 와 이렇게 해 봐. 거기서 하겠다고? 난 여기서, <목소리> 여기서. 또 있어. <목소리> 앞으로 <목소리> 찍게. 얘네는 닮은 구석이 아, 되게 어, 많다. 왔어. 이제 자야 해. 유나, 안녕해야지, 이제. 안녕. 엄마, 엄마 걱정 안 하실까, 유나야? 헤어지기 아쉬워서 어떡해? 얼굴 보이잖아, 여기에 죽으면서. 민준이못 자겠어? <laughs> 둘이 같이, 셋이 같이, 빠빠이 빠이. 여행에서 만난 좋은 인연이다, 그렇지? 응. 우리는 자에 우리 예쁜 유나 <laughs> 언니 언니도 찍자. 안돼. 아니나 이거처럼 할 거야. 봐 봐. 이거 그래서. 다시 만들고 만드는... 뭐, 이거 는데 너무 그렇죠. 안녕. 무슨 잠다더니. <laughs> 누구야? 미나야? 네. 뭐좀 <laughs> 썼어요? 아, 뭐라고? 인준이가 <laughs> <손이 나 웃음> 재밌나 보다. <laughs> 공항 가는 시간이에요. 그치? 아쉬워요. 다음에 아쉽지? 또 와요. 수영장도 수영장에서 어, 재 수영장에서만 살았던 것 같아. <laughs> 수영장 너무 좋아요. 우리 좋은, 내내 수영장만 갔어요. 좋은 동생도 만나고 했으니까 다음에 또 와요. 민준아 안녕.